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트레버 바우어의 다저스 입단이 확정됐을 때 화제가 됐던 것 중 하나는 다저스가 사이영상 투수 3명과 리그 MVP 3명이 함께 뛰는 역대 최초의 팀이 됐다는 건데요. 잘 아시다시피 사이영 투수 3명은 클레이튼 커쇼, 트레버 바우어, 데이비 프라이스, 그리고 리그 MVP 3명은 무키 베츠, 코디 벨린저, 그리고 커쇼입니다. 사이영 투수 3명이 한 팀에서 뭉친 것도 역대 9번째이자 2014년 디트로이트 이후 처음이었는데요. 2014년 디트로이트에는 저스틴 벌랜더, 맥스 슈어저, 그리고 데이비 프라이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4년 디트로이트 트리오는 생각만큼 강력하지 못했는데요. 2014년 사이영상 수상자인 슈어저가 220이닝 18승 5패 3.15로 뛰어났지만 206이닝 15승 12패 4.54에 그친 벌랜더에게 데드암이 찾아온 시기였으며 데이비 프라이스는 처음부터 함께한 게 아니라 시즌 중반 템파베이에서 건너오게 됩니다. 그해 디트로이트는 디비전 시리즈에서 만난 볼티모어에게 3연패로 탈락하게 되고 슈어저는 FA로 풀려 워싱턴으로 이적합니다. 앞서 승리기여도로 본 역대 최고의 선발진은 2011년 필라델피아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2011년 필라델피아에는 2003년과 2010년 사이영상 수상자 로이 할러데이, 2008년 사이영상 수상자 클리프 리가 있었지만 콜 해멀스와 로이 오스왈트는 사이영 수상 경력이 없었습니다. 사이영 투수 3명이 뭉쳤던 대표적인 팀은 사이영 트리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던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인데요. 2002년 애틀란타는 사이영 4회 경력에 그렉 매덕스가 199와 3분의 1이닝 16승 6패 2.62, 사이영 2회 경력의 톰 글래빈이 224와 3분의 2이닝 18승 11패 2.96을 기록했으며 토미존 수술에서 돌아와 마무리를 맡은 사이영 1회 투수 스몰츠가 55세이브를 올렸지만 디비전 시리즈 1선발이었던 글래빈이 두 경기에서 7과 3분의 2이닝 17피안타 13실점, 평균 자책점 15.26의 대난조를 보인 끝에 샌프란시스코에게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틀란타는 글래빈을 잡지 않습니다. 다시 다저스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렇게 사이영 투수 3명이 시작부터 함께하는 건 2014년 디트로이트보다 더 오래된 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이 3명은 불안 요소가 적지 않습니다. 커쇼는 지난해 규정 이닝은 실패했지만 10경기에서 6승 2패 2.16을 기록하며 통산 평균 자책점을 2.44에서 2.43으로 떨어뜨렸고 포스트 시즌 5경기에서도 4승 1패, 평균 자책점 2.93을 기록함으로써 커란말이라는 오명에서 탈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단축 경기 시즌에서도 부상으로 규정 이닝에 실패한 커쇼가 162경기를 완주할 수 있을지는 걱정입니다.
트레버 바우어는 아직도 믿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요. 지난 시즌 사이영상을 수상하기 전까지는 통산 평균 자책점이 4.04였던 바우어는 특히 2019년에는 중간에 신시내티 이적 후 10경기에서 2승 5패 6.39에 그친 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데이비 프라이스는 다저스가 무키 베츠를 데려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받았던 선수며 지난 시즌을 뛰지 않은 투수입니다. 프라이스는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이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선수 중 한 명인데요. 2006년부터 2014년까지 템파베이를 맡았던 프리드먼은 드래프트를 못하기로 소문난 사람이지만 2006년 첫 드래프트에서 에반 롱고리아를 전체 3순위, 2007년 이듬해 드래프트에서 데이비 프라이스를 전체 1순위로 뽑는 대박을 터뜨립니다. 프리드먼이 드래프트를 못한다고 소문난 건 2008년 포겁에 포지 거르고 베컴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여기서 프리드먼 편을 조금 더 들자면 2003년 델몬 영을 전체 1순위로 뽑은 사람 역시 프리드먼이 아닙니다. 2007년 드래프트에서 프리드먼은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시간이 가기만을 기다려 밴더빌트대 좌완 프라이스를 1순위로 뽑습니다. 그의 1라운드 대박 선수 중에는 샌프란시스코가 10순위로 뽑은 메디슨 범가너도 있었지만 사이즈가 뛰어난 좌완 강속구 투수인 프라이스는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이승용님이 추모빈 영상에서 말씀한 것처럼 지금은 미국의 고교 야구 선수들이 가장 진학하고 싶어하는 대학이 된 밴더빌트는 프라이스가 3학년 때 처음으로 컨퍼런스 우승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프라이스는 베이스볼 아메리카 올해의 대학 선수, 아마추어 최고 선수에게 주는 골든 스파이크상, 대학 야구기자 연맹에서 수상하는 딕 하우저 트로피, 대학 최고의 투수에게 주는 로저 클레멘스상을 모두 휩쓸게 됩니다. 네, 로저 클레멘스상은 클레멘스의 약물 논란 이후 그냥 올해 대학 투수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2008년 프라이스는 싱글, 더블, 트리플 A 19경기에서 12승 1패 2.30을 기록하고 9월 19일에 데뷔합니다. 프리드먼과 매든은 프라이스를 불펜 투수로 포스트 시즌 로스터에 집어넣는데요. 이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프라이스는 제가 기억하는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였던 보스턴과의 ALCS에서 3대1로 앞선 7차전 8회 초 2-4 만루에서 올라와 JD 드루를 삼진 잡는 결정적인 활약을 합니다. 이듬해 루키 시즌은 다소 부진했지만 2년 차인 2010년 펠릭스 에르난데스에 이어 사이영 2위에 오른 프라이스는 2012년 저스틴 벌랜더를 총점 4점 차로 제치고 사이영상을 수상합니다. 1985년 드와이트 구든 이후 지난 35년간 사이영상을 수상한 미국 흑인 투수는 2007년 CC 사바시아와 2012년 프라이스 2명에 불과합니다. 템파베이, 디트로이트, 토론토를 거쳐 FA가 된 프라이스는 2015년 12월 보스턴과 7년 2억 1,700만 달러 계약을 맺습니다. 이는 1년 앞서 커쇼가 맺은 7년 2억 1,500만 달러보다 200만 달러 많은 당시 투수 역대 최대 규모 계약이자 3,100만 달러 평균 연봉 또한 투수 신기록이었는데요. 그러나 프라이스는 2018년 가을 마지막 4경기에서 3승 1.37을 기록함으로써 포스트 시즌 선발 9연패를 끊고 월드시리즈 우승에 크게 기여한 걸 제외하면 보스턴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지난해 다저스로 트레이드된 프라이스는 새 출발을 다짐하는데요. 프라이스에게 다저 스타디움은 약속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프라이스는 2018년 월드시리즈 2차전에서 6이닝 2실점 승리를 따낸 후 하루를 쉬고 다저 스타디움 3차전에 올라와 아웃카운트 2개를 잡아냅니다. 그리고 다시 하루를 쉬고 5차전 선발로 나서 7이닝 3피안타 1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다저 스타디움에서 축배를 들게 됩니다. 이렇게 부푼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프라이스는 코로나19로 인해 지난해 개막이 연기되자 3살 아들과 7개월 된 딸을 위해 시즌 불참을 선언합니다. 이로써 프라이스는 원래 연봉 3,200만 달러의 37%에 해당되는 1,184만 달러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신수가 그랬던 것처럼 마이너리그 선수들에게 생활비를 지급합니다. 프라이스는 야구를 하지 않은 1년 동안 무엇을 했을까요? 하루도 체력 훈련을 거르지 않은 프라이스는 또한 태어나서 가장 많은 경기를 보면서 야구에 대한 열정을 다시 지폈다고 합니다. 지난해 12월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프라이스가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 않으면 내년 시즌도 포기할지 모른다고 했지만 반대로 프라이스는 올 시즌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프라이스는 2010년부터 2018년까지 9년 동안 던진 1780이닝, 연평균 198이닝이 같은 기간 7위에 해당될 정도로 많은 공을 던졌는데요. 프라이스는 2017년 94.3마일이었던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2018년 92.7마일, 2019년 90.2마일로 2년 사이 2.3마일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 1년의 안식년을 통해 구속 향상이 일어난다면 프라이스는 우리가 알던 프라이스로 돌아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올해 많은 메이저리그 팀들은 6인 로테이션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60경기 단축 시즌이 되면서 60이닝을 던졌던 선발 투수들이 160이닝을 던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저스가 이미 충분한 선발 투수가 있는데도 바우어를 영입한 것 또한 선발 투수 숫자를 최대한 늘리기 위함인데요. 만약 프라이스가 트레이드되는 일 없이 6인 로테이션을 쓰게 된다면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 워커 뷸러, 트레버 바우어, 데이비 프라이스, 훌리오 우리아스, 더스틴 메이 6명의 토니 곤솔린이 예비 전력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와 내년 프라이스는 보스턴으로부터 1,600만 달러, 다저스로부터 1,600만 달러 연봉을 받고 내년 시즌 후 FA가 됩니다.
과연 프라이스는 캠프 기간 트레이드되지 않고 다저스에서 시즌 개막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저는 프라이스에 대한 프리드먼의 애정, 그리고 선발 투수에 대한 프리드먼의 욕심 때문에 프라이스가 트레이드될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프라이스는 시즌을 전혀 뛰지 않았기 때문에 원칙대로라면 월드시리즈 우승 반지 지급 대상이 아닌데요. 하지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올해 반지 수여 행사 때 프라이스에게 줄 반지도 만들었을 것 같습니다. 2018년 다저스를 꺾고 우승 반지를 차지했으며 2020년 다저스에서 뛰지 않고 우승 반지를 얻은 데이비 프라이스. 프라이스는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2연패에 기여를 할 수 있는 투수가 될 수 있을까요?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였습니다.